안녕하세요, 곰니트입니다. 예, 저번에 이제 가방 본체를 떴었죠. 그리고 이제 토트백 하시는 분들은 이제 가방 핸들을 이제 달고 이제 끝나셨을 거예요. 근데 숄더백 하실 분들은 이제 제가 가방끈 영상을 이제 따로 이제 만들어 드린다고 올려드린다고 해서 지금 이제 찍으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을 뜨다 보니까 실이 좀 복잡한 방법으로 이렇게 뜨면 이제 가방끈 실이 부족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한 방법으로 그냥 짧은뜨기, 아니죠, 사슬뜨기죠. <laughs> 제가 이 가방은 너무 영상을 좀 덤앤더머처럼 찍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그 사슬뜨기죠. 사슬뜨기로만 이제 간단히 이제 떠서 여기 돗바늘로 연결을 해줬어요. 이제 실은 두 가닥. 가방은 우리가 한 가닥, 한 가닥으로 이제 떴잖아요. 근데 실은, 가방끈 실은 두 가닥으로 뜰 거고요. 바늘은 10호 바늘을 사용하겠습니다. 사슬뜨기로만 하는 거라서 간단해요. 그리고 이제 돗바늘하고 가위만 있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실을 꼭 바늘을 뒤로 보내서, 그리고 이제 이 끝부분을 돗바늘을 이용해서 여기 달아줄 거기 때문에 좀 20cm가량, 20cm가량 이제 뒤로 빼놓은 상태에서 사슬코를 이제 매듭코를 잡습니다. 돌려서 툭 걸쳐서 매듭을 잡아줍니다. 당겨볼까요? 당겨서 찍겠습니다. 자, 다시 실을 20에서 25cm가량 빼서 바늘을 뒤로 보내서 밖에 돌려준 다음에 툭 걸쳐서 빼줍니다. 그럼 이제 매듭이 지어졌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사슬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두 가닥을 하니까 어느 정도 굵기도 괜찮아요.
그래서 사슬뜨기 65개를 하고 오겠습니다. 자, 사슬뜨기 65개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가방 본체를 이제 뜨고 싶으신 분은 제가 여기 그 오른쪽 상단에 아이카드로 연결을 해 놓겠습니다. 여기 클릭하셔서 가시면 이제 본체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잘라줄 건데요. 잘라줄 때도 실을 한 25cm 정도가량 길게 빼주세요. 여기도 돗바늘로 연결을 해줘야 되니까 좀 넉넉히 빼주고 가위로 잘라줍니다. 자, 그러면 끈이 완성이 됐어요. 정말 간단한 방법이에요, 이거는. 제가 지금 가방끈을 이렇게 달아놨거든요. 좀 멀리 잡아볼게요. 여기 이 새 꽃무늬 중앙에 위에 지금 달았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이건 달아놓은 상태니까 이제 반대편을 달아줄 건데요. 반대편도 여기 꽃잎 위에 부분을 자리 잡아서 달아주시면 돼요. 자, 다시 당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같은 위치 보시면 꽃잎이 여긴데 이쪽 바깥쪽 꽃잎 여기 중간이죠? 이쪽에 저는 걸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슬뜨기 65개가 좀 작다, 좀 끈을 더 늘리고 싶다 하시면 더 길게 하셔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코산이 보이는 쪽을 이렇게 잡고 돗바늘에 실을 집어넣고 여기죠. 네, 바늘을 이렇게 찔러 넣어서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하나, 두 개, 세 개 보이실 거예요. 하나, 두 개, 세 개. 여기로도 뺄 거고 여기로도 뺄 거거든요. 일단은 이쪽으로 바늘을 찔러 넣어서 빼줍니다. 그리고 같은 곳에 넣어서 빼주고, 그리고 여기는 이쪽.
똑같은 곳에 넣어서 뒤로 빼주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면 바늘을 빼고 이렇게 돌려줄 거예요. 이렇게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돗바늘을 눌러서 빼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돗바늘을 넣어서 이쪽 이제 가방 이쪽 라인에 지금 넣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제 이쪽 밖으로는 안 보이게 좀 길게 필 거예요. 그래서 쭉 잡아당겨줍니다. 자, 그러면 좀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졌어요. 그래서 이 끝부분을 좀 자르고 좀 바짝 자르고 살 잡아당겨주면 안쪽으로 딱 들어가요. 그래서 안 보이죠? 끝에 머리가 깔끔하게 이제 정리가 돼요. 이렇게. 그래서 반대쪽도 자, 부분 맞춰서 꽃잎 있고 이쪽 바깥쪽에 실을 넣고 여기도 하나, 두 개, 세 개 보이는데 이렇게 한번 넣어서 잘못 꽂았네요. 한 가닥이.
곳에 넣고 뒤로 빼주고, 이 돗바늘이 구멍이 커서 다 좋은데 끼우기는 편한데 대신에 빠지기도 잘 빠져요. 이럴 때는 이제 원래 쓰던 처음에 쓰던 돗바늘을 사용하는데 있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 옆에 또 이쪽 반대쪽 에 넣고 빼고 똑같은 곳에 찔러 넣고, 이 상태에서 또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또 깔끔하죠? 그래서 바늘로 주고 또 반대 방향으로 또 가방선 줘서 전 좀 실을 길게 자르면 되는데 좀 짧게 자르는 경향이 있어요. 자, 이렇게 끝머리 실이 나온 거는 바짝 잘라서 살짝 잡아당겨주면 안으로 들어가요. 너무 또 깔끔하죠? 자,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가방끈. 전 실이 조금 남아서 그걸로 이제 태슬을 또 만들어 줄까요? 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여기 곰 버튼 누르셔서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